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쉽게 정리해드리는 친절한 K입니다. 앞선 뉴스로도 전해드렸지만 제주 지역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임연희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임 기자, 우선 도내 확진자 발생 현황부터 짚어주시죠.
네, 사흘 동안 무려 18명의 확진자가 급속하게 발생했습니다.
네,
특히 어제만 해도 11명이 늘었는데요. 제주에서 하루에 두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한 건 이번이 처음이어서 말 그대로 위기 상황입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도 107명으로 세 자릿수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달 늘어난 확진자 감염 현황을 그래픽으로 정리해봤습니다. 그래프상으로도 사흘 사이 급증한 것이 드러나는데요.
그렇네요.
일주일 동안 구분해도 확진자가 21명이나 늘었습니다. 지난 4일부터 오늘까지 하루 평균 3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셈인데 도내 확진자가 지난달 22명이 늘었거든요. 이달에는 열흘 새 누적 확진자가 26명으로 이미 지난달 수를 넘어섰습니다.
사실 그동안 제주도는 코로나19 청정 지역이라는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는데 이렇게 확진자가 급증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른바 N차 감염으로 불려지는 지역 연쇄 감염이 지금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제부터 오늘까지 사흘간 18명이나 확진되면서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이 가속화되는 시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사흘 동안 확진자 18명을 기준으로 감염 경로를 크게 구분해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성안교회발 6명과 진주 이통장단 연수발 7명, 그리고 해외나 수도권 방문 이력자가 5명입니다. 먼저 성안교회발 연쇄 감염 사례부터 보겠습니다. 제주 90번째 확진자가 접촉한 성안교회 목회자가 교회 관련 첫 확진자인데요. 이 목회자는 92번째 확진자로 분류됐는데 90번째 확진자의 가족입니다. 90번째와 92번째 확진자가 동시에 접촉하면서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도 2명이나 있습니다. 각각 98번째와 103번째 확진자입니다. 103번째 확진자는 성안교회의 목회자입니다. 또 92번째 확진자와 접촉했던 사회복지관 직원도 확진 판정을 받았고 99번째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경남 진주시 이통장단 관련 확진 사례도 짚어주실까요?
네, 진주 이통장단 연수로 발생한 확진자는 14명입니다.
네.
이 중 사흘 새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이 7명으로 절반에 해당합니다. 이통장단의 전세버스 운전기사가 관련 첫 확진자였다면 최근 떠오르고 있는 연쇄감염 고리는 피부관리사입니다. 최초 감염자인 경남 확진자로부터 연쇄 감염이 무려 5차례나 걸쳐졌습니다.
그렇군요.
진주시 이통장단과 관련한 프리랜서 관리사가 피부관리사가 76번째 확진자로 분류가 됐고요. 76번째 확진자와 접촉을 하면서 추가 확진된 또 다른 피부관리사가 78번째 확진자입니다.
78번째 확진자와 접촉자로 분류됐던 91번째 확진자는 그제 확진 판정을 받아서 다시 또 재확산되는 모습입니다. 91번째 확진자로부터 제주 100번, 101번, 104번, 105번째 확진자 4명이 연달아 발생했습니다.
네.
76번째 확진자와 같은 업종에 일해서 접촉자로 분류됐던 102번째 확진자도 어제 확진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확진자 발생 경로도 있습니다.
네. 네, 설명해 주시죠.
네, 해외나 수도권을 방문한 이력자입니다. 헝가리를 다녀왔던 이력이 있는 3명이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아서 94, 95, 96번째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또 네팔에 다녀왔던 이력이 있는 해외 입국자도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아서 97번째 확진자가 됐습니다. 그제 제주에 입도했던 서울 관악구 거주자도 오늘 오후 확진 판정을 받아서 107번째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제주도는 사흘간 급속히 늘어난 확진자의 역학조사를 통해 390명의 진단검사를 진행했고 밀접 접촉자 120여 명을 격리 조치했다고 오전에 밝혔습니다.
네, 감염 경로를 살펴보니까 성안교회랑 진주 이통장단 연수 관련된 좀 연결고리가 좀 눈에 띄게 보이는데 지금 학교들도 등교 수업 대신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확진자가 늘어나다 보니 이제 등교 수업보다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고 있는 건데요.
네.
현재 제주시 아라동에 있는 은성복지관의 학생들이 접촉이 있던 것으로 파악됐기 때문입니다.
네.
코로나19 전파 차단을 위해서 어제는 5곳의 학교가 원격 수업에 들어갔고요. 오늘도 역시 추가되면서 원격 수업으로 전환된 학교는 모두 23곳입니다. 대면 수업 전환 여부는 앞으로의 확산세를 본 뒤에 결정될 예정입니다. 그 밖에 학교 외에도 일부 학원에서도 운영을 잠시 중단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확진자의 감염자로 분류된 학생이나 학부모들을 따로 두어서 감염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접촉자로 분류된 학생들을 따로 둔다는 말이죠.
예, 맞습니다.
네.
성안교회나 은성복지관이 있는 아라동이나 이도 이동은 집중관리지역으로 다시 처음 지정됐고요. 제주도는 이곳 주민들을 대상으로 선별진료소도 설치했고 성안교회에도 선별진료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확진자가 급증하다 보니까 제일 또 큰 우려는 과연 병상이 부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네, 우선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는 병상 부족 문제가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렇죠.
의료 인프라가 가뜩이나 열악한 제주도 역시 걱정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병상 여유가 있다는 게 제주도의 설명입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확진자가 33명이 입원해 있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도내에는 3개 의료기관의 음압병상 191개인 점을 감안하면 현재 가동률은 20%를 밑돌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격리시설은 4곳인데 이미 절반 이상이 현재도 쓸 수 있다고 제주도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력입니다. 제주는 병원 의료진을 비롯해 역학조사단이 1년 가까이 누적된 업무로 인해서 피로가 많이 쌓인 상태입니다. 방역과 의료 인력은 한정돼 있는데 확진자가 갑자기 늘어나게 되면 한 사람당 맡는 업무도 역시 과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때문에 제주도는 자치경찰단 소속 12명을 긴급 투입했는데요. 투입된 인력은 CCTV 분석과 같은 기초 역학조사 업무를 맡기로 했습니다.
그렇군요. 확산세를 꺾기 위해서 좀 다양한 방법들이 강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 과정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도 격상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처럼 제주 지역 확진자가 확산되면서 다른 지역 확진자의 방문까지도 겹치고 있습니다.
네.
방역 수준을 높여서 거리두기를 강화해야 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인데요. 제주도는 현재 1.5단계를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2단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희룡 도지사도 브리핑에서 거리두기 강화 관련 입장을 밝혔는데요. 직접 들어보시죠.
네.
앞으로 며칠간 감염 상황의 변화를 철저하게 파악하고 분석하며 사회적 거리두기의 격상 여부를 검토하겠습니다.
네, 원희룡 지사의 말처럼 제주도는 향후 3, 4일간 확산세를 본 다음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 여부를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의회는 거리두기 2단계 격상을 제주도에 제안하기도 했는데요.
네.
의원들은 2단계로 이미 전국에서 격상을 했는데 제주도 당국에 머뭇거린 것은 아니냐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좀 다 같이 노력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방역수칙을 다시 한번 짚어주실까요?
예, 우선 될 수 있으면 외출을 삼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또 외출을 부득이하게 해야 한다면 반드시 마스크를 쓰셔야 합니다.
네.
중요한 게 마스크 착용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사람 간의 거리는 또 2m 정도로 두는 게 필요하고요. 외출하고 집으로 돌아오실 때는 손과 얼굴을 씻는 개인 위생 수칙도 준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수도권 지역을 최근에 방문했거나 확진자의 공개된 이동동선에 비슷한 기간 들렸다면 1339나 지역 보건소로 꼭 연락해 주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임현희 기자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